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벌써 금요일입니다. 오늘 아, 영상이 조금 늦었는데 오늘도요. 어, 일찍 주문 주시면 어, 내일 도착시켜 드리도록 하고요. 조금 늦으면 어, 다음 주에 또 발송되도록 어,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어, 최고의 다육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 첫 번째 그 백봉 군생입니다. 백봉, 아, 이 아이는 목대가 아주 어마어마하게 오래된 아이입니다. 이, 이 정도 크려면요, 진짜 아, 시간이 엄청 흘러야 이렇게 목대가 되고요. 이런 아이가 됩니다. 자, 이거는 아, 자연으로 지금 컸으면 제가 이거를 어, 원래 시중가에서 뭐 한 이십만 원 정도 아마 할 겁니다. 근데 아, 지금 목대 위에 커팅을 한 자리가 좀 살짝 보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 요거는 십만 원에 요거 한 분께 드릴 겁니다. 십만 원. 자, 십만 원에 드려도 가격은 엄청 저렴하고요. 자, 요런 백봉도 그렇게 막 흔하게 뭐 보이는 그, 그런 아이들이 아닙니다. 이렇게 얼굴이 멋지고요. 얼굴이 맞습니다. 자, 요렇게 아, 키우시려면 세월이 정말 많이 흘러야 아, 요 정도 키울 수 있어요. 백봉이 이렇게 목대가 아, 굵습니다. 자, 완전히 이거는 뭐 분재 타입으로 목, 목대가 아주 굵고요. 자, 얼굴도 맛있, 저, 얼굴도 많고 멋있게 잘생겼습니다. 자, 이 아이, 아, 십만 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립니다. 십만 원. 자, 백봉, 아, 이 아이 십만 원에 드릴게요. 아, 제가 줄자를 한번 대 보이는데 크기는요. 자, 이거 한 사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포장을 잘 한번 해서 보내드려 볼게요. 꺼내실 때, 어, 자구들, 얼굴들 떨어지지 않도록 어, 잘 꺼내주, 꺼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 십만 원 또 한 분께 드립니다. 자, 요 백봉, 어, 군생, 자, 십만 원에 드립니다. 자, 제가 이거는, 아, 오시는 분한테 드리려고 했다가, 어, 살짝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요 백봉, 아, 십만 원에 드리고요. 자, 여기, 아, 요 아이는 그 메두사금이었죠. 메두사금. 자, 하나씩만 지금 보여드릴게요. 메두사금. 자, 요 아이도 자, 사만 원에 드릴 거고요. 메두사금. 자, 입장도 아주 동글동글하고 금도 굉장히 멋지게 든 아이입니다. 자, 메두사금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자, 메두사금 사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요 크기도 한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 폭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메두사금은, 아, 삼만 원 드립니다. 자, 에오니움들, 아, 요즘에 저 빛, 햇빛 좀 좋은데 놔두, 놔두시고요. 아, 물 좀, 물 좀 잘 주시면 굉장히 건강하게 잘 클 겁니다. 자, 메두사금 사만 원 드리고요. 자, 이번에 마리안느금입니다. 이번에 마리안느금. 자, 마리안, 마리안느금도 아주 굉장히 튼실하고요. 이렇게 에오니움들이 다 종류가 좀 여러 가지라 참 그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에오니움도. 자, 이 아이는 자, 사만 원 또 드리는 마리안느 금이고요.
자, 오늘 에오니움은 다섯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다섯 종류만. 자, 여기, 어, 마리안느금 두 번째 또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 세 번째 보여드리는, 아, 얘는 그 서리금이에요. 서리. 제가 보여드린 것 중에 서리는 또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서리. 자, 이렇게 아주 멋지게 생겼고요. 어, 이렇게 얼굴들이 자, 자구들이 가지들이 많아 가지고 포장하면서 어, 밑에 자구들이 한두 개 이렇게 떨어지고 그런 경우 잘 생기더라고요. 살짝만 건드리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은 또 옆에다가 아, 꽂아서 키우시고요. 제가 가능하면 사이사이에다가 좀 이렇게 휴지 같은 걸 좀 넣어 가지고 어, 떨어지지 않도록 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서리금 요 아이도 사만 원 드릴 거고요. 자, 요 오늘 보여드리는 것 중에 크기는 요 서리금이 제일 큽니다. 자, 요거는 자, 삼십사 센티미터 폭 나오고요. 자, 서리금입니다. 사만 원 드립니다. 자, 에오니움 색들이 금들이 여러 가지라 이렇게 보시면 아, 다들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이렇게. 아, 그리고 오늘 또 이게 송진, 아, 송화가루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좀 하얗게 많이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잘, 이거, 이 아이들은 자, 뭐 샤워로 물 샤워 한번 딱 뿌려 가지고요. 깨끗이 어, 닦아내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 어, 네 번째 에오니움입니다. 이 아이는 아, 선묶음이죠. 선묶음. 자, 선묶음도 이렇게 자, 멋진 아이고요. 자, 이 아이 선묶음도 어, 사만 원 드릴 겁니다. 사만 원이요. 자, 크기도 어, 이 아이도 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선묶음입니다. 자, 그 아예 안에 입장 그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이렇게 아, 다 모양이 좀 다르고요. 입장 모양도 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컬러도 다르고요. 자, 여기 아, 이 아이는 선묶음이고요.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자, 그리고 이거는 선라이즈 금이죠. 선라이즈 금. 자, 선라이즈 금도 이렇게 자, 멋진 아이고요. 목대들이 아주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 밑에 애들은 어, 하엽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저 에어로 싹 털어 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선라이즈 금도 사만 원 드릴 겁니다. 선, 선라이즈 금 사만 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크기 요것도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자, 선라이즈 금도 사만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 아, 미국 블루라이트입니다. 자, 요거 삼 두짜리. 자, 이 두짜리는 지금도 이, 저 이 두짜리는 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 삼 두짜리는 이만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삼 두. 자, 미국 블루라이트. 자, 이만 원 드릴게요. 혹시, 어, 이 두짜리 원하시면, 어, 별도로 주문 주시면 이, 이 두짜리 맞춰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두는 만 사천 원, 요거 삼 두는 자, 이만 원입니다.
자, 미국 블루라이트 요 아이도 멋지게 한번 아, 목대로 만들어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요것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크기 좋습니다. 자, 미국 블루라이트 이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아, 박스에서 이 꺼내서 바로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 어, 다이아몬드 아, 스테이트 금이에요. 어, 제가 그동안 어, 목대들, 어, 아주 고가의 그 목대들 오만 원짜리 이상 되는 아이들 어, 쭉 보여드렸었죠. 오늘 요 아이들 어, 시간이 이제 지나면 아, 같이 어, 이해도 어, 그렇게 큰 그 목대로 만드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요거 자, 가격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일단은 얼굴이 삼 두 이상으로 드립니다. 삼 두 이상으로. 제가 이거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어요. 왜냐면 아, 고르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어, 삼 두 이상으로 다 드릴 거고요. 목대들 한번 만들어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만 육천 원씩에 드리면 이것도 대박갑니다. 정말. 자, 만 육천 원씩에 드릴 거고요. 자, 지금 수량은 많지 않고요. 오신 분들이 좀 빼셔가지고 지금 수량이 아, 많지가 않아요. 지금 현재 아홉 개가, 아, 열 개가 남아 있습니다. 열 개. 자, 열 개 남아 있고요. 자, 빨리 선착순으로 주문 주시면 아, 좋은 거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일단은 아래 목대들이 이렇게 연약해 보이지만, 어, 요런 아이들은 어, 키우면서 목대로 크게 만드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은 만 육천 원씩 아, 드릴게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크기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에요. 저거 보시면요. 자, 일단 앞에 거 요거 삼 두 기준해서 어, 폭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 작은 게 아니고요. 자, 한 얼굴에 보통 뭐 팔천 원씩만 해도요, 가격은 어, 삼 두 기준 하셔도 가격은 충분하다고 보십니다. 어, 그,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자, 만 육천 원씩에 아, 랜덤으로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아, 카페트 보여드립니다. 카페트가 수량이 부족해서 어, 다시 입고 됐습니다. 요 아이들 이제는 아마 농장에서 거의 마지막 부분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이제는 아, 요거 드리고 나면 아, 추가는 아, 갖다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시고요. 자, 카페트 지금 한번 박스에서 하나 꺼냈습니다. 요, 요 정도 돼요. 이렇게. 자, 멋진 그 색을 가지고 있고요. 목대도 이렇게 멋진 그 수형으로 어, 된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은 아, 만 이천 원씩에 드리는 아, 카페트입니다. 카페트. 자, 이거 약간 큰 분에 심어 가지고 이것도 예쁘게 한번 아, 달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카페트는 아, 만 이천 원 드릴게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여기 박스에 지금 이렇게 아, 담겨 있는 아이들, 좋은 아이들도 먼저 골라 드릴 거고요. 자, 카페트입니다. 이번에는 엔젤 윙 철화 보여드릴게요. 저 어제는 올린 거 어, 보내드렸고요. 오늘 또 추가로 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멋진 자, 엔젤 윙 철화입니다. 이렇게 쌩얼도 있고요. 자, 철화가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목대는 밑에 이렇게 튼실하게 아주 굉장히 아, 멋진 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이제 좀 저 약간 롱분에 심어 가지고 아, 멋지게 한번 달고 보시면 예, 어, 예쁠 듯 싶습니다. 자, 요거 삼만 원씩 해드립니다. 삼만 원. 엔젤 윙 철화 크기 좋은 아이들. 자, 삼만 원씩 해드릴게요. 삼만 원입니다. 자, 크기 굉장히 좋아요. 이것도 이십오 센티미터 충분히 넘는, 아, 크기들입니다. 자, 이번에 블루스카이 또 한번 보여드리고 가고요. 블루스카이 아주 이렇게 목대들입니다. 목대들. 자, 만 사천 원 드리는, 아, 블루스카이고요. 굉장히, 아, 좋습니다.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멋진 아이들이고요. 블루스카이는 만 사천 원씩 해드릴게요. 만 사천 원입니다. 자, 블루스카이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 아, 써니즈 보여드립니다. 자, 써니즈 요 오 두짜리 기준 하시고요. 자, 만 육천 원씩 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만 육천 원. 요것도, 아, 멋지게 한번 목대 키워가면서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멋지게, 아, 크는 품종입니다. 요, 요 아이도 여러분들 잘 아는 품종일 거예요. 써니즈는 자, 만 육천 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드릴게요. 자, 크기, 어, 이십 센티미터 충분히 넘는, 아, 크기 좋은 아이고요. 자, 물이 아주 너무 예쁘게 드는 아이입니다. 써니즈입니다. 자, 써니즈는 만 육천 원. 자, 이번에는, 아, 크기 좋은 그 덴트라잼 보여드립니다. 자, 덴트라잼 군생. 자, 얼굴도 많고요. 크기도, 어, 좋습니다. 자, 요거, 자, 십칠 센티미터 정도, 어, 되는 크기고요. 자, 덴트라잼 군생 만 사천 원 드립니다. 만 사천 원. 자, 저희가 또 오랫동안 가지고 있어 가면서 이 아이도 분갈이 해서 이렇게 예쁘게 키웠습니다. 자, 덴트라잼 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 아, 환엽, 아, 롱기시마 오리지널이죠. 환엽 롱기시마. 자, 요런 아이들 참 멋지고, 멋지거든요. 이렇게. 자, 얼굴도 아주 똘방지게, 아, 잘생겼고, 밑에 기둥 자체는 정말 팔뚝만한 기둥이에요. 그 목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잘 한번 키워보시면 아주 멋질 것 같고요. 자, 요 만 육천 원씩에 드리면 가격도 저렴이 드립니다. 자, 환엽 롱기시마는 자, 만 육천 원씩에 드립니다. 수량은 요런 아이들 많지 않아요. 지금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요거 환엽 롱기시마는 만 육천 원 드릴 거예요. 만 육천 원이고요. 자, 요거 레드 롱기시마죠. 자, 레드 롱기시마 요것도 어, 분갈이 해서 이렇게 예쁘게, 아, 크고 있습니다. 그 크기 좋아졌고요. 자, 요거는 야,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레드 롱기시마는 아, 자, 이만 사천 원 드릴게요. 자, 크기 줄자 한번 보시겠습니까? 잠깐만요. 자, 줄자 보시고요. 이렇게 크기도 제법 큰, 아, 아이고요. 십이 센티미터 폭 나옵니다. 이렇게요. 자, 레드 롱기시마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어큐 핑크였죠? 어큐 핑크. 자, 이것도 한 몸으로 된 아이고요. 만 육천 원 드릴 겁니다. 만 육천 원. 자, 만 육천 원에 드리는 어큐 핑크고요. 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어큐 핑크는 아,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 아, 사과꽃 아, 철화 풀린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자, 요거 크기가 굉장히 좋고요. 얼굴 보시면 요게 아, 가늠이 될 겁니다. 정말. 자, 요런 사과꽃은 그렇게 어, 흔하지 않고요. 제가 요거 사만 원대 이상 아, 드렸던 아이였습니다. 요거는 삼, 아, 삼만 원에 드립니다. 삼만 원. 자, 크기 보시고요. 크기 이십 센티미터 충분히 넘는 자, 철화 풀린 아이입니다. 자, 삼만 원에 드립니다. 사과꽃. 자, 이렇게 아주 얼굴이 잔잔하게 어, 생긴 사과꽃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철화에서 풀린 아이기 때문에 야, 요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멋진 아이입니다. 사과꽃. 자, 이거 삼만 원 드릴게요. 자, 그리고 드로잉 보여드립니다. 드로잉 요 아이 이제 네 개가 지금 남아 있는데요. 자, 요 아이들도 자, 만 육천 원씩 드리면 가격 굉장히 좋고요. 크기 좋습니다. 자, 요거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들. 자, 만, 아, 육천 원 드립니다. 드로잉 만 육천 원 드릴게요. 자, 이번에 아, 레볼루션 철화 또 보여드릴게요. 자, 레볼루션 철화도 이렇게 군생이고요. 자, 크기 좋고 물이 굉장히 잘 들었습니다. 여기 철화 보이시죠? 이렇게요. 자, 이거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자, 레볼루션 철화입니다. 자, 만 육천 원에 드린 아이, 아, 크기 한번 보시고요. 크기는 자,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레볼루션 철화입니다. 자, 요거 핑크 펑키금 또 보여드릴게요. 저, 어, 금이 아주 너무 예쁜 아이고요. 자, 요거 크기 굉장히 좋, 좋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금 보세요, 금. 자, 요 색감 보시고요. 너무 예쁘게 금이 잘 든, 아, 핑크 펑키 금입니다. 자, 요거, 어, 오만 원에 드립니다. 오만 원. 자, 핑크 펑키금 오만 원에 드린 아이 크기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크기도, 어, 이십 센티미터 충분히 넘는 크기고요. 자, 핑크 펑키금, 자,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아, 큐피트 목대 보여드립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크기 좋습니다. 자, 보시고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큐피트. 자, 폭은, 어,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어, 크기 좋은 아이고요. 자, 윗모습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멋집니다. 큐피트. 자, 색감도 아주 이렇게 아주 멋지게 색감이 들어있고요. 자, 이거는, 아, 만, 아, 만 원씩에 큐피트 드릴 겁니다. 만 원. 자, 큐피트 만 원 드리고요. 자, 여기, 아, 크레용 군생이었죠. 크레용 군생. 자, 이렇게 이런 아이 보여드립니다. 크레용도 한 얼굴에 보통 뭐 가격대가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군생들 갖다 한번 키워서 멋지게 한번 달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만 사천 원씩 해드립니다. 크레용. 자, 이만 사천 원. 크레용은 이만 사천 원 드리는, 아, 군생입니다. 자, 얼굴 수를 보시면 이 아이들, 아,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 어, 아실 거예요. 크레용은 자, 이만 사천 원, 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아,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그 레드베리 철화입니다. 자, 이 아이도 어, 달궈지면서 아주 색감이 또 진하게 아주 이렇게 드는 아이고요. 자, 하나를 하나를 보시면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도. 자, 이거 자, 레드베리 철화들은 아, 팔천 원씩에 드립니다. 팔천 원. 자, 팔천 원 드리는 아, 레드베리 철화고요. 아, 크게 키워서 한번 어, 멋지게 한번 그 키워보세요. 너무 멋져요, 정말. 어, 이 아이들이요. 자, 레드베리 철화는 자, 팔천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거 체리 로즈입니다. 체리 로즈. 자, 체리 로즈도 이렇게 아, 아주 예쁜 색을 띠고 있거든요. 이렇게 만 육천 원 드리는 체리 로즈. 자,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예쁜 아이들 먼저 드리도록 하고요. 자, 체리 로즈는 만 육천 원입니다. 크기 십오 센티미터 어, 되네요. 자, 만 오천 원, 아, 만, 아, 육천 원 드리는 아, 체리 로즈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 파이어넨시스 군생 보여드리고요. 자, 이거 환풍기 밑에 있어서 조금 잡음이 들어가죠. 자, 요거는 아, 군생 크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자, 얼굴 보시고요. 자, 이거 보시면 자, 이십일 센티미터 충분히 되는 크기입니다. 자, 파이어넨시스 이만 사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요 아이, 요 아이 두 개 아, 보여드립니다. 자, 얼굴 수가 굉장히 많네요. 자, 요거는 조금만 키우면 속에 이제 목대들, 아, 이제 보실 수 있으세요. 잠깐만, 요것도 목대가, 아, 목대가 생겼네요. 목대가 속에서. 음, 목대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파이어넨시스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리고요. 자, 르노딘금이었죠. 르노딘금. 자, 르노딘금 이제 수량 많지 않아요. 이 아이도요. 좋은 아이들. 자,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먼저 또 골라왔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 어, 가져가신 마음에 쏙 드실 거예요. 르노딘금은 자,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르노딘금. 자, 크기, 어, 요가, 요것도, 어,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르노딘금. 자, 르노딘금은 자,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파피스 로즈 군생입니다. 자, 얼굴, 아, 수가 굉장히 많아요. 얼굴 수 많고요. 자, 요거, 어, 사만 원 드릴 겁니다. 사만 원. 자, 파피스 로즈 군생. 자, 사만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자, 크기, 아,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어, 크기 아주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사만 원에 드립니다. 자, 사만 원 드리는 파피스 로즈 군생. 자, 보여드렸고요. 자, 요거 핑크 마녀입니다. 핑크 마녀. 자, 어제 아이, 어, 보내드렸고, 요것도 다시 추가로 또 보내, 자, 보여드립니다. 삼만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삼만 원. 자, 핑크 마녀. 자, 삼만 원에 드리는 아이. 자, 얼굴이 이렇게 목도리가 멋지게 돌렸고요. 중앙 센터에 이렇게 얼굴이, 메인 얼굴이 있고요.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 자, 보세요. 자, 삼만 원 드리는, 아, 핑크 마녀 군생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드리는 핑크 마녀고요. 자, 그리고 요거 미울이었죠. 미울. 자, 미울도, 자, 이거 오래 아주 된 묵둥이에요. 목대들 아주 굉장히 건강하게 목대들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오만 원씩 해드리는 미울입니다. 자, 요거 줄자, 아, 보시면 삼십 센티미터 충분히 넘는, 아, 폭으로 나오고요. 제가 들어 보일게요. 속에 이렇게. 자, 완전 목대입니다. 목대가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매달려 있어서 아이들 굉장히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목대, 완전 목대입니다. 자, 요 미울 오만 원 드릴게요. 오만 원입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요 중에, 어, 색감이 굉장히 예쁘네요. 자, 미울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요번에, 아, 프릴 아이스 에이지금 군생. 자, 목대 아주 굉장히 오래된 아이고요. 이렇게 얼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거는, 어, 다른 아이 삼 두에 비해서 이거는 얼굴이 많아 가지고요. 자, 요거 오 두짜리입니다. 오 두. 자, 삼만 원 같은 가격에 드릴 거고요. 프릴 아이스 에이지금. 자, 요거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지금 수량이 하나 있어요. 하나. 자, 프릴 아이스 에이지금은 삼만 원에 드리고요. 자, 요거 포토시나죠. 포토시나 철화. 자, 포토시나 철화도 달구어지면 아주 굉장히, 아, 멋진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들 크기 굉장히 좋고요. 자, 이만 원씩에 드리는 포토시나입니다. 포토시나 철화. 자, 요거 십팔 센티미터 정도, 어, 되겠고요. 자, 포토시나 철화는 이만 원 드립니다. 자, 크기 아주 굉장히 좋은 아이고, 어, 멋진 아이입니다. 포토시나. 자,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 아, 보여드리는, 아, 캔디입니다. 자, 캔디. 자, 목대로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굵은 그 목대가 돼 있습니다. 요거는 적심이 아니고요. 어, 자연 그대로 지금 큰 아이기 때문에요. 굉장히 멋진 아이입니다. 캔디. 자, 팔천 원씩 해 드릴 거예요. 팔천 원. 자, 이렇게 요런 아이들 먼저 제가 골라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대 보세요. 이렇게 너무 예쁜 아이고요. 자, 캔디도 빨갛게 아주 물이 드는 아이라 물을 들여놓으면 어, 너무 아주 환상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자, 캔디. 자, 팔천 원에 드립니다. 팔천 원. 자, 크기, 어, 요거는, 어, 십팔 센티미터 폭 나오네요. 십팔 센티미터 이렇게요. 자, 캔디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 헤비우금 보여드리고요. 자, 헤비우금. 자, 요거 두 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이만 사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얼굴 밑에 자구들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자, 헤비우금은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크기, 아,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요. 자, 헤비우금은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게실리스였죠. 게실리스. 자, 게실리스 요런 아이들도 이제 아프리카 식물, 구근 식물이고요. 자, 요런 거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 많습니다. 요 아이 사만 원 드릴 겁니다. 사만 원. 자, 게실리스 사만 원 드리고요. 자, 요거 아펜디쿨라텀, 아펜디쿨라텀 만 육천 원씩에 또 드립니다. 자, 만 육천 원에 드리는 아펜디쿨라텀, 요것도 자, 멋지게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멋집니다. 자, 아펜디쿨라텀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자, 요거 얼굴 이렇게 생긴, 어, 입장 나오는 부분이 얼굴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자, 많은 아이들 먼저 골라왔기 때문에요. 자, 이런 아이들 괜찮습니다. 아펜디콜라텀 만 육천 원, 어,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자, 아, 환염 롱기시마 철화 멋진 아이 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요거, 자, 철화가 아주 굉장히 잘 엮였고요. 크기가요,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자, 팔만 원 드릴 거예요. 팔만 원. 자, 요거 환염 롱기시마 철화는 팔만 원에 드립니다. 자, 크기 굉장히 좋고요. 자, 요런 아이들은 뭐, 어, 하나로 보시면 돼요. 수량이 이런 아이들은 뭐 이렇게 좋은 아이들은 뭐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요. 자, 요거, 어, 십 센티미터, 어, 십일 센티미터 폭 나오고요. 굉장히 철화가 좋습니다. 자, 롱기시마 철화 팔만 원 드리고요. 자, 요거 레드 장미 철화였죠. 레드 장미. 자, 레드 장미는 보통 뭐 가격대가 좀 많이 나가요. 정말 많이 나간 아이들이고요. 자, 이거 사만 원 드립니다. 레드 장미 철화 사만 원. 자, 레드 장미 요 군생 철화 사만 원 드릴게요. 크기 십이 센티미터 되네요. 자, 레드 장미 철화는 사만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 홍등 대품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요 홍등 대품. 자, 보기보다 아주 크기 굉장히 좋고요. 이십, 아, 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십이 센티미터. 완전 대품입니다. 자, 요거, 자, 이만 원에 드릴 거고요. 이만 원. 자, 요거 아주 멋진 그 크기고요. 이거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자, 이만 원에 드리는, 드리는, 아, 홍등 대품이에요. 자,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차민금입니다. 차민금. 자, 만 육천 원에 드리면, 아, 가격도 좋고요. 크기도 좋고요. 자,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차민금. 자, 만 육천 원에 드릴게요. 자, 요거 크기, 자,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차민금입니다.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만 육천 원 드리는 차민금이고요. 자, 요거 줄리아 군생이었죠. 줄리아. 자, 만 사천 원 드릴 거고요. 줄리아 군생은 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얼굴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거 줄리아 군생은 만 사천 원, 어, 드립니다. 자, 오늘, 아, 영상 마지막 부분입니다. 자, 요거 연봉 자연 군생. 자, 요거 보여드리고 갈게요. 오늘은 가격이 조금 저렴한 거 보여드립니다. 자, 어제 거보다 크기, 아, 조금 작아서 오늘은 자, 이만 원씩에 드리는 자, 연봉 군생입니다. 자, 연봉 자연 군생. 자, 요렇게 생긴 아이, 요렇게 생긴 아이, 자, 요렇게 생긴 아이 세 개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그리고 오늘, 아, 이거, 어, 연봉은, 아, 이만 원에 드리고요. 또 주문 주시면, 아, 오늘 금요일이니까 토요일 날 가능하면 도착시켜 드리는 걸로 하고요. 좀 늦으면, 아, 월요일 날 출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주문 많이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